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아니라 아, 하나님이 사람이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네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거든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전의 재산임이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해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으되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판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함으로 소가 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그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이 소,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 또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지니라. 아멘. 다시 모세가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십 장 이십이 절에 제단에 관한 법으로부터 시작해서 구체적인 하나님의 율법들, 어떻게 보면 이 받은 십계명 이 말씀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낼 것인지에 대한 이 가르침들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말, 이러한 말씀이 쭉 앞으로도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은 각종 폭력과 살인, 유기에 대한 처벌 규정으로 폭력의 고의성과 폭행의 그 대상에 따라 다른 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소와 관련된 규정을 상세히 다루고 있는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들을 보면요, 우선 십이 절 말씀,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그리고 십삼 절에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도피성이겠죠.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우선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면 도피성으로 피하여 이유를, 이유를 모르는 가족들의 보복으로부터 지켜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을 고의적으로 행한 사람은, 이제 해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사형에 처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런 것일까요? 그것은 왜냐하면 생명을 향한 범죄는 이 생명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을 향한 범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굉장히 엄격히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행한 만큼 받게 하라 라는 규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요, 제 마음 가운데는 사실 한편에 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어, 너무한 거 아닌가? 그래도 좀 용서하고 좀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당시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은 행한 만큼 받게 하라라는 것이었죠. 왜냐하면 이러한 공정한 보복의 원칙을 통해서 자의적 보복을 억제하고 보복의 그 악순환을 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이게 모든 이들에게 공평하게 적용된다라는 것이었어요. 드라마나, 드라마 같은 곳에서 우리가 보면요, 되게 속 시원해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어떤 갑질을 누군가 행합니다. 그리고 그 갑질에 대해서 보복을 할 때, 어떤 사이다 발언을 할 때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지요.
또 반면에요, 이런 갑질에 대한 이슈가 뉴스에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당한 것은 아닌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분노를 합니다. 화를 냅니다. 왜 그럴까요? 이 갑질이라는 것이요, 우리 생활 가운데 직간접, 직간접적으로 경험하는 일이고 그것으로 인해 차별을 인해, 차별로 인해 어려움들을 경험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 이 행한 만큼 받게 하라라는 내용의 이 말씀들은요, 모든 이들에게 법을, 법을 공평하게 적용하고 하층민을 보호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강자의 폭력을 막고 모든 생명이 똑같이 존중받게 하는 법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법이 있기에 이 보복의 악순환도 끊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시작에도 그 여자가 다쳤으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사회적으로 이 여자가 어떤 존재였습니까? 약자로 있던 여자 아닙니까? 약자로 있던 이 여자를 언급하면서 그러나 그 여자도 동일하게 가해자로부터 이 법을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보면서 이 여성의 인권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성경이 여성의 인권을 무시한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요, 그 당시의 상황과 배경을 보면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오히려 그들을 보호하는 말씀들인 것입니다. 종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종을 체벌하는 것을 주인의 권리로 여겼던 당시 사회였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종을 심하게 학대하지 못할, 못하도록 최소한의 인권들을 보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회적, 문화적 상황 속에서 이러한 율법 자체가 당시, 당시에는 너무나도 개혁적이었던 것이죠. 당시의 사, 상황 속에서는 이 여자나 연약한 자나 다른 무엇이나 그 종이나 그 존재를 존중하고 그들을 보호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기억할 때 저는 오늘 본문에서 생명의 근원이시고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 삶 가운데 우리가 저 사람이라고 말하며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 사람, 그 잘못을 저지른 사람, 어, 또 우리가 뉴스나 기사들을 통해서도 많은 죄악을 저지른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한 영상에 제가 댓글을 보면요, 저 사람은 죽어야 해, 저 사람은 똑같이 당해봐야 돼, 그렇게 해서 어떻게 죽어야 돼 라는 댓글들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조차도 어떻게 보면 그 댓글을 보면서도 내가 분을 표하고 많은 사람들이 동조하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죠. 그런 사람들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고 그들을 돌보시는, 그 생명을 존귀하다고 여기시는 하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 생명을 존귀하고요, 또 그 생명의 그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까요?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보호, 보고 보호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기에 그 일을 감당하는 것, 그렇게 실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의무가 될 것입니다. 이십팔 절부터 나오고 있는 소에 대한 규정에서도 우리가 이것을 볼 수 있지요. 주인이 소의 습관을 들이받는 그, 그 모습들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것들을 방치해서 인명사고가 났을 때는 소도 물론이고 주인까지 처벌을 받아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우리 사회에 적용해 본다면요, 우리가 주변에 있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돌아보고 또 생명을 해하지, 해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돌아볼 것들을 돌아보고 또 현재 완전하지 못한 정치, 경제 구조 속에서 애매하게 피해를 당하는 이들, 실직자, 저임금 노동자, 장애인, 한부모 가정 등 이러한 자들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태도로 바라보는 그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남의 생명을 존중하고 지켜주는 일에 더욱더 관심을 갖는 책임이 있는 인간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도 나 자신의 결단과 함께 여러분들 각자에게 주신 그 말씀의 은혜의 결단과 함께 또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나부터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사회가 남의 생명을 존중하고 지켜주는 일에 더욱더 관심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각자에게 주신 말씀과 또한 이러한 자들을 주님 내부, 내, 나부터 시작하여 돕고 존중하는 그런 사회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의 제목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